안녕하세요, 코북입니다. 즐거운 화요일인데요. 밤새 걱정이 상당히 많으셨을 겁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비트코인이 삼 일간 조정세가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로 인해서 메이저 알트코인들 역시 조정세가 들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정도는 아직 본격적인 하락이 아닙니다. 나스닥 역시 괜찮게 마감을 해주었고요. 아직 더 큰 하락장이 연출될 가능성이 다소 높습니다. 지금 일일일비 하시며 어제도 손절, 오늘 오전에도 손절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실 텐데요. 제가 주말 방송에서부터 말씀드렸죠. 주말 상승세와 비롯해 여러가지 자료를 복합적으로 데이터베이스화 했을 때 월요일부터 하락장이 연출될 수 있다고요. 일전에 추천드린 오브스 역시 큰 수익 축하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두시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방송을 통해 미리 부분 현금하신 분들도 방송 중간중간에 진입 시기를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잘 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에는 수많은 기관, 기업들이 대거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페이팔, 테슬라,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등등에서 현재 하락장은 미온적인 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미국에서 현재 역대 최대의 재난지원금이 지불되었는데요. 천사백 달러입니다. 한화로 자그마치 백오십팔만 원에서 약 백육십만 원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세계적인 금융은행이죠. 도이치뱅크가 재난지원금의 대부분에 가까운 금액이 어디로? 나스닥 또는 비트코인으로 유입될 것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지금 투자 열풍이 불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 유명 애널리스트죠. 댄 도레프 역시 같은 의견을 지금 내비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도에서 현재 암호화폐 금지법을 검토 중인 것으로 인해 시장에 어느 정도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보유자에게 육 개월간 거래소에 물량을 청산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청산하지 않으면 초과 시 벌금이 부과된다고 언론을 통해서 지속해서 말하고 있다고 하네요. 인도 거래소죠. 거래소 코인 최근 핫했던 더블유알엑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시장에 대해 확신이 없으시다면 일전에 누차 설명드렸죠. 국내 거래소만 사용하셔도 어떻다고요? 충분하다고요. 간혹 연세가 있으신 분들께서 해외 거래소로 지갑을 이동할 시 주소를 잘못 기입해 코인을 잃어버리는 사례도 제법 있습니다. 투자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항시 리스크를 줄이는 게 우선이죠. 앞에 보이는 해당 거래소 사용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만약, 만약에 코인에 대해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 해외 거래소, 유명 거래소를 그래도 사용하셔야 되세요. 바이낸스 등등. 저는 참고로 업비트, 바이낸스 이 두 가지를 이용합니다. 어, 이용하시는 것은 어느 정도 안전한 거래소, 해당 화면처럼 안전한 거래소로 개인 판단하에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도 소식으로 찬물이 다소 끼얹은 형국이라고, 어, 지금 시세가, 현 상황 시세가 그렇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여러분들 미국의 에프오엠씨죠. 파동이 한 차례 더 남아 있다는 겁니다. 주말에도 누누이 언급드렸죠. 시장이 마냥 좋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고요. 저 역시도 매일매일 오르는 시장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오르기만 하는 시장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어떤 좋은 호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현재까지는 본격적인 하락이 아니에요. 신규 코린이 분들은 최근 며칠 새 많이 놀라셨을 텐데 비트코인 하락세에 비해 알트코인들이 잘 버티고 있습니다. 추격, 고점 매수하신 분들이 아니라면요. 그러니까 크게 계좌가 깎이거나 뭐 이 정도는 버틸만 하다 기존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그죠? 그리고 진짜 하락장은 여러분들 소형 알트코인들은 현재가 대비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빠져버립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십칠 년도에는 몇 날 며칠 몇 달을 그렇게 내렸어요. 그래서 손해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가 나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은 그러기 힘듭니다. 앞전에 방금 설명드렸죠? 지금 시장은 어떻다고요? 기간, 즉 해외 주도 장세니까요. 하지만 오른 만큼 하락장, 즉 조정은 필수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추세선을 제가 그어놨죠? 지금 파란 선 보이시나요? 파란 선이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또 잘 들으세요. 어, 이때가 여러분들 지금부터 완전한 바겐세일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 거죠.
에프오엠씨 결과가 만일 부정적일 경우 비트 단기 일 차 지지선은 원화 기준 육천만 원대까지 순간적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만약 육천만 원 지지까지 안, 나, 안 된다면 이 차 지지선입니다. 오천만 원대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단기간 깊게 빠지면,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 그린 칼라 보이시나요? 그린 칼라 해당 구간 보이시죠? 그죠? 그린 칼라 해당 구간, 어, 단기간 깊게 빠지면 더 세게 반등이 나옵니다. 남들은 위기, 위기, 위기 일지언정 우리는 여러분들 기회로 갖자 이거죠. 제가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손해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신규 구독자분들, 저도 이렇게 다소 이렇게 흥분된 상태로 방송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어, 말을 하는 점이, 하는 점 좀 참고를, 어, 해주시면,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녹색 그린 박스 보이시죠? 이 구간부터 분할로 들어가는 겁니다. 비트코인 육천만 원 깨졌을 때 요, 이때 들어가시는 거죠. 이때도 여러분들 바로 사는 게 아니라 하락세에서 치고 올라갈 때도 아닌 쭉쭉 무섭게 빠질 때입니다. 나누어서 다섯 번 이상, 열 번이라도 좋아요. 이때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다양하게 담으시라는 거죠. 요즘 메이저가 주춤했으니까 이전 영상에서도 추천드렸던 메이저, 그리고 중형 메이저 관심 가져보시고 평소 여러분들이 담고 싶었던 코인들 이때 사는 겁니다. 아시겠죠? 떨어질 때 사는 거라고요. 예, 떨어질 때 사는 거고, 지금 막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럴 때 항상 삽니다. 개인들은 이럴 때 산다고요. 그러니까 이때 저점을, 저점을 찾아봐야 하락을 맞는다는 거죠. 그죠? 어, 하락을 맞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 당일에 다 매수 마시고 최소 하락세 때는 이 일에서 삼 일, 일주일이라도 좋아요. 항시 현금 비중은 필수로 가져가시고요. 단기간에 깊게 빠지면 더 세게 반등을 나오, 나오기 때문에 전혀 겁먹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현금 비중 가지신 분들은 그때를 타이밍, 타이밍으로 잡으시고, 기존 보유자분들 계시죠? 최근 김치코인의 고점 매수하신 분들, 앞으로는 그렇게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고점 매수 분들 제외하고 자신의 수익이 백 퍼센트 이상이다 하는 분들은 홀딩 유효하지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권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하락장 때 수익이 다 반납되면서 손해 구간까지도 겪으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늦게 타셨다는 분들은 항상 물량을 덜어낼 줄도 알아야 됩니다. 단타로 들어가셨으면 욕심을 줄이고 익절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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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더, 더 하다가 결국에 다 먹지도 못하고 다 토해낸다는 거죠. 어느 정도 현금 보유는 항상 필수입니다. 그래야 하락장이 오더라도 대응이 된다는 거죠. 몰빵해서 싹 다 코인을 들고 있으면 하락장 맞으면 멍하니 쳐다만 보다가 무서워서 다 던져버리는 수가 생깁니다. 이미 던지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렇게 후회하면 늦는다는 거죠. 그렇게 투자하면 도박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장이 회복되더라도 내 것 빼고 다 거기서 뒤늦게 손절하면 또 손절한 종목 어떻죠? 손절한 종목도 튀어오릅니다. 자기 평균 단가를 넘어서요. 기가 막히죠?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피땀 흘려서 버신 돈 리스크 큰 판에 뛰어드신 만큼 내 자신 스스로가 리스크를 줄일 수 있을 땐 줄여보자 이겁니다. 계속 쫓고 쫓기다 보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큰일 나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투자도 물론 공부와 노력도 중요하지만 한 가지 제가 또 일전에 방송에서 설명드렸죠. 멘탈이에요. 저도 한 칼럼에서 봤는데 인간의 두뇌는 근시안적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수명도 지금보다, 지금보다 여러분들 훨씬 짧았잖아요. 그날 그날 살기가 바쁜 건 요즘도 힘들지만 조선시대 이전, 그 더 이전에는 의료나 식량 문제가 지금보다 훨씬 심각하고 열악했죠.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보다 단기적인 관점을 선호한다는 겁니다. 그런 인간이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점점 그렇게 투자 시장에도 그렇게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의 두뇌는 공포감을 극도로 인식할 수 있다는데요. 그래서 가격이 폭락하면 도망가는 게 어떻게 보면 본능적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원시시대 때부터 집단으로 돌아다녔죠. 세력을 확장시키면서 맹수에 대응을 하고는 했으니까. 이것도 지금 여러분들 투자 시장에 비춰보면 인기 있는 코인, 급등하는 코인도 그만큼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오르는 거니까 한편으로는 이런 유행을 쫓아서 투자하는 것도 본능이라는 거죠. 이런 멘탈적인 부분을 스스로 잘 컨트롤할 수 있다면 그때부터 수익적인 측면에서도 한층 더 나아지실 거라고 봅니다. 화면에 침팬지 보이시죠? 오죽하면 여러분들 침팬지가 유명 저널리스트 및 펀드 매니저보다 투자 수익률이 좋다고 하겠나요? 아이큐적으로는 인간이 훨씬 더 압도적인데 말이죠. 결론은 그냥 장투를 한다는 거예요. 침팬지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도 퇴직을 이미 하신 분들께서는 급등 코인, 더욱더 타시면 어떻죠? 안 된다고요. 일전에 알려드렸는데 이전 방송 보시면 나올 겁니다. 어떤 코인이 좋은지, 앞으로도 어떤 코인이 좋은지 추천을 계속해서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메이저 코인들도 잘 타셔야 돼요. 펀더멘탈 있는 코인을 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사회초년생, 젊은 가장분들 또는 주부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트레이딩 자신이 없고 스트레스 받는 게 싫고 매일매일 거래소를 보는 게 신경 쓰기 싫다면 메이저 코인, 펀더멘탈 있는 걸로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현재 상황이 다소 힘들겠지만, 힘드시겠지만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엄청나게 어떻게 보면 대장 부대장이죠. 상승폭에 비해 알트코인들은 여러분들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출발선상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수많은 알트코인들이요. 그 중에서도 감으로 매매하고 어떤 코인인지 모르고 사서 알아보는 게 아닌 기존에 먼저 아까 알려드린 그런 공포 구간에 미리 조사를 해두셨다가 기술력, 펀더멘탈, valuation 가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잡으셨다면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 시기, 시기에 잡으셔야 하세요. 아시겠죠? 방송에서도 좋은 코인 있으면 빠르게 정보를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